안녕하세요. void 청담의 이한입니다. 오늘은 리프컷을 할 건데 옆머리가 조금 짧은, 근데 이제 뒷머리를 살짝 리프컷으로 잡아주고 깨끗한 느낌, 깔끔한 느낌으로 선에 맞춰. 뒷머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섹션을 이렇게 horse 섹션으로 많이 타는데 뒤통수가 조금 낮은 친구들이나 낮은 손님들 같은 경우는 일자로 타서 이 볼륨을 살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버티칼이라고 하거든요. 이 버티컬 섹션으로 자르게 되면 굉장히 더 오히려 슬림해지기만 하고 볼륨은 안 살거든요. 그래서 라인은 적당한 라인에 옆에랑 떨어지는 적당한 라인에 맞춰서 일단 length하게 커트를 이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좀 받쳐져서 머리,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얹어주면 되거든요. 똑같이. 쌓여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뒤통수가 그래도 약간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길이를 줄이는 것보다 질감으로 부분도 가이드를 새로 잡으셔서 이제 뒤에하고 옆에하고 이제 연결된 부분이 살짝은 있어야 하니까 이 부분도 당기셔서 옆에 자른 가이드로 맞춰서 그대로 잡아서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라인이 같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올려주세요.
사선으로 옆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조금 하셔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대로 따라서 length하게 옆머리는 잘라주시면 돼요. 자, length하게 잘라주시면 자, 앞부분과 같이 일자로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이제 머리만 말린 상태인데 딱 보시면 알겠지만 내린 상태에서 앞머리는 때 잘라놓으면 측면장 올라가는 게 많기 때문에 앞머리는 제가 사이드로 이렇게 킵을 많이 해놓습니다. 그냥 잡은 상태에서 사선으로 그냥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length하게 딱 무겁게 나오거든요. 또 뒤통수도 지금 보시면 지금 슬림해야 할 부분이 이런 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질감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으면 포인트가 대부분 이렇게 공간이 비거든요. 근데 빈 데를 계속 더 잘라내는 것보다 정확하게 뭉쳐있는 데만 딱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이렇게 무거운 부분을 포인팅으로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여기가 갑자기 급격하게 여기 슬림해지죠. 끝에만 조금씩 무거운 데를 포인트로 해주셔야 이렇게 자동으로 슬림해지거든요. 이렇게 아래쪽이 질감 처리만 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쉐입이 아래로 떨어지거든요. 안쪽 부분도 이렇게 끝에 쪽만 포인팅으로 질감 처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떨어뜨린 상태에서 죽어야 할 부분, 다운돼야 할 부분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deep slicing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확실히 슬림해지고 무게감도 많이 줄게 되고, 라인만 또 정리를 한번 깔끔하게 해주시고, 딱 보면 이 부분이 굉장히 무거워요. 끝에 부분은 아시겠지만 질감 처리를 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가볍고, 여기 보면 이 부분이 굉장히 무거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만 딱 들어보시면 이렇게 까맣거든요. 근데 내려서 하게 되면 아래쪽만 되니까 일단 무거운 부분이 슬림해지려면 이렇게 드셔서 든 상태로 한번 해주시고, 자, 내린 상태로 이 중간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중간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중간 부분 연결할 부분만 이렇게 slicing으로 그러니까 밑에 부분만 이렇게 다시 포인트로 length하게 잘라놓은 거를 돌리면서 똑같이 돌아가면서 한 바퀴 돌아가면서 질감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질감 처리도 안 된 부분만, 여기 이미 돼 있으니까 안 된 부분만 들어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머리가 지금 보시면 이미 이런 데가 연결이 안 돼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질감 처리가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아랫부분 빼시고 위에 무거운 패널만 가볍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마무리 뒤로. 다른 거보다 이런 웨트하게나 만들고 막 그렇게 할 때는 다른 거보다 저는 오일을 많이 사용하고 스프레이로 고정을 많이 하거든요. 보시면 저희 회사 제품인데, 저희 미용실 제품인데 굉장히 오일리해요. 그리고 바르면 남는 거를 몸에다 발라도 될 정도로 실리콘 성분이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마무리도 이렇게 스프레이로만. 이게 보시면 이게 마무리가 된 거거든요. 이게 보시면 층이 제가 많이 안 내도 이렇게 밸런스가 다 나오거든요. 이게 질감으로만 해도 라인이나 이런 걸 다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